석사 사 학기 차 주성진입니다.
음. 어,
지금은 이제 크리스퍼 카스나인이라고 유전자 편집인데, 요즘엔 보면은 그 옛날에는 되게 희소한 기술이었는데 요즘에 보면 영화 영화에서도 그 뭐 램페이지인가 거기서도.
그쵸. 어, 맞아요. 램페이지도 나오고 마녀 파트 투, 마녀 원에서도 유전 맞아 나왔어요.
네, 네, 많이 나오는 그 요즘엔 좀 대중들이 많이 알게 되는 그런 기술을 어떻게 하면 더 효율을 높이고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그 유전자 편집 연구하고 있습니다.
음. 오, 그쵸. 저,
지금 동물 실험을 위해서는 일반 마우스인데 면역 결핍 마우스도 쓰고 있고 그냥 일반 마우스도 쓰고 있고 보통 이 두 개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.
어, 면,
그 다른 사람들이랑 연, 그 co-work을 하는 게 많아서 그런 것까지 다 합치면은 엄청 많아질 것 같긴 하네요.
그쵸. 저 그, 그걸 물어본 거예요.
아, 그렇게 하면 진짜 한 천만 원 되겠다.
그쵸.
어, 어떻게 하면 좀 더 빨리 끝낼 수 있을까? 빨리 끝내야 이 동물한테도 더 부담이 덜 가니까.
음, 덜 아파서.
네, 빨리 끝내고 최대한 시간을 단축해서, 이게 보통 동물 실험하면 마취를 많이 하니까 그 마취 시간에 맞춰서 해야 돼가지고 다른 실험보다는 동물 실험할 때 조금 더 집중하고 빨리 끝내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어 그냥 그 여기 있는 동물과 막 애완으로 키우는 동물 자체의 구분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얘는 그냥 햄스터고 얘는 그냥 실험용 쥐다 이렇게.
아, 실험용시. 아, 이 구분이 확실하신 거네요.
예, 예.
어, 그래서.
마우스 할 때 나를 공격할까 봐의 걱정을 했었는데 막 만지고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
네. 음,
동물 실험을 담당하고 있는 연구원분한테 주로 배웠고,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제 사실 모든 여- 연구원이 모든 동물 실험을 다 커버할 수는 없어서 그 각 학생들이 맡고 있는 동물 실험들이 있는데 거기 가서도 많이 배우고, 가끔은 이제 바쁘신 시간을 내주신 교수님이 직접 알려주는 경우도 있고, 일단 인터넷으로 온라인 교육을 듣고 거기 시험 통과하고 그다음에 또 여기 밑에 내려가서 이 동물실을 사용하기 위한 어, 투어 교육을 그쪽 담당자한테 듣고, 그렇게 하면 이제 동물실을 이제 출입할 수 있게 되는 거고, 그러고 난 후에 실제로 동물 실험을 하려면은 이제 동물 계획서를 이제 어떤 실험을 위해서 몇 마리의 동물들을 뭐 어- 어떤 조건으로 사용하는지 이제 이 계획서를 제출해가지고 쓰는데, 어, 사실 이 마우스의 생각을 저희가 사람이 알 수가 없잖아요.
음, 맞죠. 음, 맞아. 알 수 없죠.
그래서 막 사람의 기준에서 복지를 챙겨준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살짝 어폐가 있어가지고.
음,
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어, 고통을 느끼는 거는 사람이나 마우스 동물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.
동물 똑같죠. 음,
그래서 복지를 개선한다고 하면은 이 고통을 좀 더 줄여줄 수 있는, 지금 어, 마취제나 이런 게 사용하기가 되게 까다롭고 한데 그런 부분에서의 좀 더 뭐 효과적인 음, 확실히 좀 이슈인 것 같긴 해요.
맞죠. 음,
이제 그 유럽이었나에서 이제 동, 그 임상 가기 전에 조건에서 이제 동물 실험이 아예 제외, 제외됐다는 그런 기사도 본 것 같은데, 근데 대체가 될 수는 없다는 주의인데, 이 오가노이드라는 이름 자체가 오르간에다가 이제 유사체라는 노이드가 합쳐진 단어인데, 말 그대로 유사체지 <clears throat> 완전히 그거를 묘, 그 오르간을 만든 게 아니어가지고, 그래서 사실 대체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고, 대신에 이제 과거에 보면은 이제 동물 실험에서 이상이 없었던 약물들이 이제 인간에게 적용했을 때 문제가 되는 경우가 약물들이 많았거든요.
음, 그죠. 그렇죠. 완전한 장기가 아니어서. 음,
그래서 대체라기보다는 그런 위험 요소를 없앨 수 있는 하나의 또 다른 어, 옵션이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동물 실험도 하고 오가노이드도 해서 정말로 안정성이 검증돼 있는 게 이제, 이제 사람에게 적용이 되기 위한 그런 옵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더 하고 있어요.
음, 음, 오, 오,
그래서 대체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음, 보통 동물 실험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의견을 물어보면은 뭐 불쌍하다, 비윤리적이다라고 말하고 그 동물이 무슨 죄냐라고 하는데, 어, 모든 사건에 다 양, 그 좋은 면과 있고 거기에서 오는 나쁜 점도 있고, 그러니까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처럼 하는데, 그 동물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얻었는가를 그 사람들이 좀 봤으면 좋겠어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약물을 만들기 위해서 동물 실험까지 포함해서 뭐 한 삼 년에서 오 년이 걸린다 치면은, 그 동물 실험을 아예 안 한다 치면은 그 중간에 되게 많은 더 많은 실험들이 필요해서 뭐 팔 년, 십 년이 걸린다고 치면은 어, 그 오 년 사이에 이 약물로 약물이 나오지 않음으로 인해서 죽는 사람들이 생겨날 거잖아요.
그쵸. 엄청 생기겠죠.
그러니까 그 사람들에 대한 뭐라 해야죠? 약간 불쌍함이라 해야 되나?
음, 그죠.
그런 거를
그게 자기 가족이 될 수도 있고.
네, 잘 모르는 거죠.
음,
왜냐면은 딱 눈에 딱 가시적으로 보이는 게 그냥 고통받는 동물들이고, 뭐 약물로 막 치료했던 사람 보면 아 그냥 치료해서 됐구나 잘 됐다라고 했지, 아 저 약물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만들었는지 사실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요.
음, 음. 잘 모르죠.
근데 그 이면에 보면은 그런 동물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저 사람의 생명이 만들어진 건데, 저는 사실 그런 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.
음, 맞죠.
사실 이 동물 실험을 하는 사람이 사실 악마들이 아니거든요.
음.
막 고, 고통을 막 즐기고 이러지 않아요.
악마이죠. 아니죠. 아, 그리고 제가 또 말하고 싶은 거는 선생님들이 또 되게 신념을 가지고 정말 열심히 거의 여기, 여기 지금 여기 나오신 선생님 가- 같은 경우에는 여기 라꾸라꾸 침대에 사놓고 여기 막 침대 펴놓고 자고 여기 막 그런 선생님인데 그래서 되게 다른 사람들도 그런 좀 노고를 알아줬으면 좋겠다.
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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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욕만 할 게 아니라 되게 저도 좀 그런 생각이 있어요.
음, 음, 음. 암세포 먹으면 <laughs> 암세포를 직접적으로 시- 그 구강을 통해서 먹으면은 사실 우리 몸이 그렇게 약하지가 않아요.
네. 그죠, 그죠.
그래서 보통 다 그 위에서 다 이제 소화가 될 건데, 그 하나 봤던 논문 한, 하나 그 컨퍼런스에서 봤던 게 암세포 자체의 그런 조직은 다 소화가 될 건데 그 디엔에이 일부가 저희 이제 혈액을 통해서 들어가게 된다라는 논문 과정이 있다라는 그 pathway를 본 적이 있거든요.
그죠. 과정 아예. 오,
그래서 어, 얼마나 그 이벤트가 자주 일어날지는 모르겠는데 뭐 먹는 걸 추천하진 않습니다. 음, 저도 약간 그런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가지고 어, 조금 구체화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,
왜냐면 분야가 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뭐를 진짜로 하고 싶은 건지 너무 너무 추상적으로 그냥 의료계에 어떤 힘이 되고 싶다라고 하면 너무 추상적이잖아요.
그쵸.
너무 넓고.
음,
그래서 조금 더 구체화시켜서 내가 정확히 뭘 하고 싶은지, 약간 저는 유전자 편집을 하는데 뭐 다른 사람들은 뭐 항체 치료제가 될 수 있고 뭐 요즘에 핫한 카티가 될 수도 있고 뭐 어느, 어느 면을 하고 싶은지, 지금 나와 있는 의료 시스템의 문제를 개선하고 싶은지 아니면 새로운 어떤 거를 만들고 싶은지 약간 이런 식으로 이게 또 생각을 해보면 엄청 이게 카테고리가 많아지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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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, 맞죠.
그런 거를 한번 생각해보고 그걸 선택해서 딱 그 무언가를 배우려고 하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
음, 그렇게 준비하면 좋을 것 같다.
네.